하루 이십사 시간 천사백사십 분 팔만 육천사백 초. 일상생활에서 주변을 둘러보면 우리와 함께하는 것들은 대단히 많습니다. 함께 뛰어노는 친구들이 있고 산, 바람, 물과 같은 자연환경과 자동차, 도로, 건물과 같은 인문환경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것에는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혹시 공기나 물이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물론 살아갈 수 없겠죠. 문자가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마 음성 언어로만 의사소통을 하게 되어서 대단히 불편하고 힘들 것입니다. 표준국어 대사전에 따르면 문자란 인간의 언어를 적는 데 사용하는 시각적 기호 체계입니다. 문자를 통해서 축하를 하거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기도 하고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표시하기도 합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문자로 표시된 안내문이나 전달문 등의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문자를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문자의 기원은 그림 문자에서 시작합니다. 울산 울주군 언양읍 대곡리에는 반구대 암각화가 있습니다. 역사적 가치가 매우 높은 이 문화재는 신석기 시대부터 여러 시대에 이르기까지 많은 그림 문자가 기록되어 있어 그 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문자는 크게 표의 문자와 표음 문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문자의 발달은 그림 문자에서 단어 문자, 음절 문자, 음소 문자로 점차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현재에도 우리는 그림 문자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픽토그램입니다. 픽토그램은 사물이나 시설, 행위 등을 쉽고 빠르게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든 그림 문자로 공공기관이나 관광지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문자는 인류의 역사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인류의 역사를 문자로 나누었을 때 문자 사용 이전의 시대를 선사시대라고 부르고 문자 사용 시대를 역사시대라고 부릅니다. 이것만 봐도 문자가 왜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작용하는지 알 수 있겠죠. 문자는 인류의 역사적 의문을 해결하기도 합니다. 천칠백구십구 년 나폴레옹 군대는 이집트 로제타 마을에서 높이 백이십 센티미터, 너비 칠십오 센티미터, 두께 이십팔 센티미터의 비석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이집트의 역사와 문화에 관심을 가졌던 사람은 많지만 이 비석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장 프랑수아 샹폴리옹이라는 프랑스 학자가 천팔백이십이 년 가장 먼저 로제타석의 문자를 해독하게 됩니다. 프톨레마이오스 왕의 즉위와 찬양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문자에 기록된 내용을 알게 되면서 바로 이집트의 역사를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역사가 문자를 통해 이어진 것이죠.
가게 말하고 학교로. 호드. 호드.
역사의 변화 과정에서 많은 시간이 흐르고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달라진 것처럼 세계 여러 사람들이 사용하는 문자도 다르답니다. 비슷한 문자를 사용하는 나라는 그 나라의 문자가 사라졌거나 아니면 별도로 만들어진 문자가 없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இந்தியா எனது நாடு. என் நாட்டில் முந்நூறுக்கும் மேற்பட்ட மொழிகள் எழுத்து வடிவில் உள்ளது. இந்தியாவில் இருபத்தி ஒன்பது மாநிலங்கள் உள்ளன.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용하는 문자는 바로 한글이죠. 한글은 창제 연도와 과정, 그리고 원리가 밝혀진 문자로 세계에서도 유래를 찾기 힘든 대단히 훌륭한 문자입니다. 세계적인 언어학자 제프리 샘슨도 한글의 우수성을 그의 책 Writing Systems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
한글은 의심할 여지 없이 인류의 위대한 지적인 업적 중 하나로 자리해야 합니다.
문자는 다음에 몇 가지 특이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약속되어 있으며 시간적, 공간적인 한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각적으로 나타내는 일종의 기호인 것이죠. 한글은 누구나 쉽게 익힐 수 있는 대표적인 문자입니다. 문자를 읽고 쓸 수 있는 것은 우리 사회를 평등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중세 유럽 사람들도 문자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주로 성직자들이 문자를 많이 사용했는데 왕이나 귀족들도 문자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문자를 잘 모르는 대표적인 왕이 바로 샤를마뉴라는 프랑크 왕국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인데요. 신하들이 읽어주는 문서에 간단한 모양만 표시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종이의 발명과 학교의 설립으로 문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비로소 익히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인쇄술의 발전이 문자 확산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디지털 시대에 이르러 새로운 형태의 문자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 디지털 매체는 컴퓨터 코드라는 문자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기계 언어이며 프로그래밍의 기반이 되는 알파벳과 숫자로 조합되어 있습니다. 미래에는 더 새로운 형태의 문자가 나타날 수도 있겠죠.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문자를 접하고 있습니다. 문자를 통해 역사를 이해하기도 하고 미래를 바라보기도 합니다. 문자.
인류가 만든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지금도 문자로 인류의 발자취를 기록하고 있답니다.